의장 자격으로 일 세션을 주재합니다.
더군다나 지난번 정상회담에서 어, 그 인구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한일 양국이 비슷한, 가지, 비슷하게 가지고 있는 구조적 문제에 대해서 어, 폭넓게 협의해 가기로 약속했던 것을 계속 추진해 가기를 바라는 입장입니다.
일 세션에서는 무역과 투자 증진을 위한 협력 방안을 논의합니다. 저녁에는 에이펙 정상과 경제인들이 모이는 환영 만찬도 예정돼 있습니다. 그리고 모레 역시 이 대통령이 의장으로서 이 세션을 엽니다. 이 세션은 에이아이와 인구구조 변화 등 새로운 경제 흐름 속에서 아태 지역의 신성장 동력 창출 방안을 논의합니다.
끝으로 장기적으로 어떻게 갈 것이냐.
이 정상회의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정상회의를 계기로 양자회담 등 외교 이벤트들이 이어질 텐데요.
저는 한일 관계는 매우 중요하고 장기적으로 더
어떤 일정들이 예정돼 있나요?
네, 조금 전 전해드린 것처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우리나라를 국빈 자격으로 방한을 했습니다.
발전시킬 여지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발전에 걸림돌이 되는 것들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대통령은 시 주석과 이번 주 토요일이죠. 어, 다음 달 일 일 정상회담을 엽니다.
그래서 한일 양국의 그 당국자들은 다양한 그 경로를 통해서 그 발전에 저해가 되는 요소들을 상대방에게 전하고 그것을 해소시켜 나가는 노력을 계속 해왔습니다.
이 대통령은 중국 현지 언론과의 서면 인터뷰에서 한중 정상회담에 대해서 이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의 성숙한 발전을 지속 추동하는 방안을 모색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한중 에프티에이 이 단계 협상과 공급망 협력 등을 논의할 걸로 기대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그런 것을 통해 가지고 어, 장기적으로 더 크게 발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반도 문제에 대해선 한반도 평화와 안정이 양국 공동이익에 부합한다는 인식을 기초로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를 실현할 거라고 밝혔는데요.
네, 검언을
이를 위한 중국의 건설적인 역할도 재차 강조했습니다. 또 최근 취임한 일본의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도, 아, 일본 총리도 경주에 도착을 했습니다.
Uh, Chung Min Kim of Korea Business Group.
이 대통령과 다카이치 총리의 첫 만남에 관심이 모이고 있는데요.
Honorable Ministers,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time. I know you're terribly busy, but foreign correspondents here, many flew in here, and we were saying that it would, we would really appreciate it if we could talk to the cabinet here much, much more often while we're here.
첫 한일 정상회담 오늘 저녁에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 다양한 나라들과 양자회담도 예정이 돼 있습니다. 문 기자, 우리 외교 일정은 아니지만 전 세계 이목을 끈 미중 정상회담 오늘 부산에서 개최가 됐죠.
Uh, for Minister Cho, a follow-up on the nuclear submarine regarding the spent fuel reprocessing discussion from any A M N meeting leaders or the Trump summit itself, did you notice any, um, concerns regarding nuclear latency issue, um, or proliferation suspicions considering the tone of the previous South Korean administration?
네, 그렇습니다. 무역 갈등을 빚고 있는 미중 정상이 이곳 경주에서 구십 킬로미터 떨어진 부산 김해국제공항 공군기지에서 만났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만난 게 육 년 사 개월 만인데요. 오전 열한 시 칠 분에 만난 두 정상은 오후 열두 시 오십 분까지 약 백 분간 회담을 진행했습니다.
And for Minister Yeo, you said rules-based order quite a lot. Um, forgive me, but I, uh, do wonder if there were any discussion on what type of rule-based order exactly with the free trade um, APEC member states should pursue vis-a-vis the U S, because it's not been exactly such a rule-based order so far this year.
이 쟁점이 됐던 희토류 문제는 이번 회담을 통해 우선 급한 불은 끈 모양새입니다. 최근까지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정책 발표에 미국이 강하게 반발하면서 추가 관세 부과를 예고하는 등 갈등을 빚었는데 회담 결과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를 일 년간
Thank you.
네,
유예하기로 한 겁니다. 또 중국은 펜타닐의 미국 유입 차단을 위해 협력하기로 했고 대신 미국은 중국에 부과해온 징벌적 성격의 이십 퍼센트 펜타닐 관세를 십 퍼센트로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그 한미 원자력 협력에 관한 질문입니다. 어, 한국은 이십육 기의 민간 원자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정상은 다음 양자회담 일정도 약속을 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내년 사월 중국을 방문하기로 했고 시 주석은 이후 플로리다주 팜비치나 워싱턴 디씨로 답방할 계획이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소개했습니다.
아, 전 세계적으로 오 기 내지 육 위의 원자력 국가입니다. 이런 국가 중에서 어, 자체적으로
지금까지 경주국제미디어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